발탁했다. 매일유업의 바리스타룰스는 편의점 등에서 판매하는 알티티, ready to drink 바로 마실 수 있는 커피의 일종으로 임영웅의 최애 커피로 알려져 있다. 매일유업 관계자는 구일 미스터트롯의 높은 인기와 더불어 임영웅 씨를 모델로 기용해달라는 고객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건씩 접수되고 바리스타룰스를 영커피라 부르며 구매하고 인증하는 고객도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상의 자리에 오른 임영웅 씨의 모습이 최고의 커피를 추구하는 바리스타룰스와 부합한다고 판단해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다. 이번 모델 기용에는 미스터트롯의 인기와 더불어 임영웅의 개인 팬클럽 회원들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전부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매일유업의 바리스타룰스를 내용한다고 밝힌 바 있다. 지방 공연을 다니며 편의점 김밥 등을 먹으면서 바리스타룰스를 한 잔 곁들이는 여유를 보인 것. 이를 눈여겨본 팬들이 매일유업 측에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해달라고 요청한 것이다. 팬클럽 회원들은 바리스타룰스를 임영웅 커피, 영웅 커피라고 부르며 모델 발탁을 위해 자발적인 구매운동을 벌이기도 했다. 임영웅은 모델 발탁에 대해 평소 비공식 홍보대사로 활동해왔던 최애 커피 바리스타룰스의 공식 모델이 되어 영광이라면서 팬들의 관심과 사랑 덕에 모델로 선정되었다고 생각하고 평소 좋아하던 브랜드인 만큼 일 등 커피 브랜드의 모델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일 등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소감을 전했다. 임영웅은 이번 바리스타룰스 모델로서 티비 씨에프 촬영, 온라인 팬미팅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계획이다. 한편 매일유업은 천구백구십칠 년 국내 최초 컵커피 브랜드 카페라떼 제품을 출시한 뒤 성공적으로 바리스타룰스 브랜드를 론칭. 부동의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지키며 명실공히 국내 일 위 컵커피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바리스타룰스는 철저하게 원칙을 지켜 만드는 커피로 상위 일 퍼센트 원두만을 사용하며 원두의 특징을 살릴 수 있는 로스팅과 추출 방식을 고수함으로써 최적의 밸런스를 구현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 호종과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호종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어 취향에 맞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다. 임영웅 라스 결혼 계획 발표. 임영웅은 경기도 포천 출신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 생으로 올해 서른 살입니다. 이천십육 년 싱글앨범 미워요와 소나기를 발매하여 데뷔했는데 그동안 무명으로 트로트 가수 활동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진으로 뽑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팬심 저격의 비밀을 반존대라고 말했는데요. 팬들에게 예의 바르게 존댓말을 하다가 아들처럼 생각해서 손 한번 잡아줘라는 반존대를 섞는다고 팁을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과거 돈이 없어서 병원에 가지 못할 정도로 힘든 시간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생계를 위해 한겨울 길에서 군고구마를 팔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포천 시민가요제와 전국 노래자랑에서 트로트를 불러서 우승한 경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 라스의 출연 혼인 계획을 알렸다. 임영웅 라스에서 혼인을 하고 싶다고 고백하고 혼인의 구체적인 전제를 밝혔습니다. 임영웅 라스에서 연애를 최소 삼 년 정도 하고 싶고 세 개월 정도 같이 살아보아야 합니다고 생각합니다 했습니다. 이어서 임영웅 라스에서 한번 혼인한다면 쭉 오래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 전에 살아보고 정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동거 이야기를 하고 머뭇거리자 엠씨들은 그게 현명한 것이라며 임영웅에 동의하는 리액션을 보냈다. 임영웅 라스에서 오늘 얼굴 흉터로 인해 성형수술을 생각한 사연도 털어놓았다. 임영웅 라스에서 초등학생 때 넘어져서 거에 구멍이 날 만큼 다쳐 삼십 바늘을 꿰맸다. 의사 선생님이 신경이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다행히 미세하게 살아나면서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며 똑같이 웃어도 반대쪽만 올라가기 때문에 다친 쪽은 힘을 더 줘야 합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라스에서 표정 연습을 제 아무리 해도 오래 힘을 주다 보면 안면 근육이 떨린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임영웅 라스에서 수술을 생각했지만 팬들이 흉터도 나쁘지 않습니다. 고해 아직은 그냥 내버려 두려고 합니다. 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임영웅 라스에 출연한 그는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에게 웃는 모습이 예쁜 사람이 나쁘지 않습니다며 이상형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꼭 여자분이 아니어도 웃는 모습이 예쁜 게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웃을 때 안 예뻐서라고 덧붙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입상자와 팬들을 위한 공식 팬카페가 오픈됐다. 뉴에라 프로젝트, 뉴에라 프로젝트는 십일 티비씨에이치오에스오엔 내일은 미스터트롯 입상 아티스트 육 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과 팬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공식 팬카페가 오늘 낮 열두 시 정식 개설됐다고 밝혔다. 공식 팬카페에는 육 인이 출연하는 방송 스케줄을 비롯해 오직 팬카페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다채로운 콘텐츠가 업로드될 예정이다. 아티스트들 역시 팬과 한층 더 가깝게 소통하며 남다른 팬사랑을 전해줄 계획이다. 팬카페는 개설되자마자 누리꾼들의 온라인 hot place로 등극했다. 오픈 한 시간 만에 육천 명이 넘는 회원이 가입했으며 방문자 수만 벌써 십이만 명을 돌파했을 만큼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 뉴에라 프로젝트 측 관계자는 팬카페 오픈에 뜨거운 관심 보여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 아티스트들도 팬카페에 자주 방문해 소통을 펼칠 예정이라며 서로 정해진 규칙과 에티켓을 준수하며 모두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 한편 방송 섭외 일 순위 대세로 떠오른 내일은 미스터트롯 입상자들은 현재 각종 프로그램을 종횡무진 누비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구일 오후 열 시부터는 입상자 전원이 출연하는 티비씨에이치오에스오엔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가 방송된다.
임영웅 굿즈. 그의 굿즈는 현재 다양한 종류로 출시되고 있는데요. 핸드폰 케이스, 휴대폰 링, 폰 액세서리, 머그컵, 베개 쿠션, 브로마이드, 실리콘 팔찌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티비조선 프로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나온 트로트 가수분들의 굿즈와 진영웅님의 굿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힐링 받은 만큼 여기 나온 분들 모두 승승장구했으면